안녕 내 마음아. 난 너의 주인이야.
알아서 잘 살아. 뭐 내, 내가 뭐 별거 있겠냐.
제 기분은요, 컬러로 말할게요. 레드.
그동안 잘 버텨줘서 고마워.
게임 그만하고 공부하자. 화이팅!
힘내서 열심히 살자. 화이팅!
소중히 잘 쓸게. 고마워.
안녕 내 새끼. 평생 동안 가자. 응.
안녕, 오늘 하루도 수고했어.
좀 더 열심히 해보자.
사랑해. 앞으로도 화이팅.
노력해줘서 고맙고 앞으로 좀 더 강해지자.
수고했어.
이 학기 땐 더 힘내자.
모두 행복했으면 좋겠어.
한 학기 동안 수고했고 이 학기 때도 화이팅.
시험 보느라 수고했고 시험 못 봐도 다음에 더 잘 볼 수 있을 거야. 화이팅!
미래 나 앞으로는 게임이나 딴 거 하지 말고 공부에만 열심히 하자. 화이팅!
뭐 그동안 난 네가 뭐 잘하고 뭘 떠나서 이번에 너무 수고했어.
어, 다음에는 시험 망치지 말자.
원하는 삶 살고 행복하게 살면 좋겠다.
수고했어. 앞으로 삼 년만 더 고생하자.
수고했어. 힘내자.
앞으로도 잘 부탁해.
마음을 잘 표현을 못한 것 같은데 앞으로는 말로 잘 표현할 수 있도록 노력해볼게. 안녕.
앞으로 남은 학기도 열심히 하자. 화이팅.
어, 잘 어, 이겨내면서 살아갔으면 좋겠어. 화이팅!
<laughs> 수진아 힘내자. 끝인데?